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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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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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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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러시아가 천구백십칠 년 이월에 노동자, 농민들의 혁명으로 전제군주제에서 공산주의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혁명이 일어나도록 러시아 사회를 부추긴 인물이 있는데 방탕화라는 이름을 가진 수도사 라스푸틴입니다. 그는 십팔 세에 종교적 회심을 한 후 고행자들의 수도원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그는 그들의 가르침을 철저하게 반율법주의로 변질시켜버립니다. 반율법주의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도덕적인 규제를 털어버리고 더 방탕하게 생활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성적 타락과 환락을 통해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당시 황제인 니콜라우스 이 세의 아들이 혈우병에 걸리자 위험에 있고 누구도 치료하지 못한 것을 신비한 기적으로 치료합니다. 그래서 그는 황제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었고 또 왕후와도 관계를 가졌다는 소문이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그는 황제와 황후의 철저한 신임 속에서 국정에 깊이 관여했고 자신의 그 힘을 토대로 사리사욕을 채우며 농민들에게는 가혹한 세금을 걷어들였고 항의하는 농민들에게는 총탄을 퍼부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그의 폭정은 농민혁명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회심을 했지만 반율법적인 삶을 살았던 한 수사가 러시아를 갖다가 공사하는데 한몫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체험하고자 러시아의 수도사 라스프, 라스푸틴처럼 사회적 도덕규범을 무시하고 또한 교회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이러한 잘못을 합법화를 시도한다면 한국 교회도 앞으로 교회가 설 자리가 별로 없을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건강성을 잃게 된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바울의 칭의신학을 잘못 가르친 우리 목회자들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강조해서 기독교인들을 갖다가 반율법주의 정서를 강조했고 그렇게 살도록 도덕적 방정을 갖다가 조성한 것입니다. 바울신학에서 믿음과 행위를 간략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칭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한편 우리의 행위는 구원으로 인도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칭의에 대한 자신의 가르침을 사람들이 오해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죽었다라고 하는 동사 아페타메논의 시제가 단순 과거입니다. 곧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대속했기에 예수를 믿는 자들은 속죄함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 죽었는데 어찌 다시 죄를 지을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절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이 어찌 죄 가운데 더 살리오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살다라고 하는 동사 제소메는 미래 시제로 능동태 직설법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지속적으로 반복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죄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갖다 유진 피터슨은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혹시 하나님이 계속해서 용서를 베풀어 주시도록 계속해서 죄를 지을까요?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죄가 다스리는 나라를 떠난 사람이 어떻게 거기 있는 옛집에서 계속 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 짐을 꾸려 영원히 그곳을 떠났다는 사실을 모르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미 죽었기 때문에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할 수 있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고 버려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은 아닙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이미 정결하게 되었으니 그 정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은혜를 더욱 묵상하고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더 가까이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다 함께 기도드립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체험하고자 죄를 지어야 한다는 거짓 가르침에 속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죄사함 받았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더욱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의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